안녕하세요 여러분, 록시입니다. 오늘은 또 여러분들께 삶의 질을 높여주는 제품 소개해드리려고 영상을 켰는데요. 오늘의 제품은 바로 그래바이오라는 브랜드의 이 콜라겐 1000 제품입니다. 제가 이 제품을 선택한 건요, 2021년이 돼서 저도 어느새 30이 됐어요. 근데 정말 많은 분들이 저한테 얘기를 했던 게 유산균이랑 콜라겐은 꼭 챙겨 먹어야 된다, 이런 얘기를 정말 많은 분들한테 들었었거든요. 근데 그 이유가 콜라겐은 20대 후반부터 체내에 들어있는 체내 콜라겐 함유량이 점점 20대 후반부터 줄어들기 시작해서 40대만 돼도 그 함유량이 절반이 된다고 해요. 그래서 정말 피부뿐만이 아니라 연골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다 단백질이니까 영향이 있잖아요. 그래서 콜라겐을 챙겨 먹는 게 진짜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데 이 그래바이오라는 브랜드는 김치에서 유래한 열처리 유산균, 특허를 받은 유산균을 기본 베이스로 만든 브랜드더라고요. 그래서 이 콜라겐 제품에도 그 열처리 유산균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이 한 제품을, 이 한 포를 먹는 걸로 하루에 섭취해야 되는 유산균 그리고 콜라겐까지 동시에 섭취가 가능한 거죠. 사실 챙겨 먹는 게 너무 많으면 챙겨 먹기도 너무 힘들고 부담스럽고 그렇잖아요. 근데 이 한 포로 장건강 그리고 피부 건강까지 챙길 수 있어서 간편해서 제가 요즘에 이렇게 매일매일 챙겨 먹고 있어요. 그래서 저는 회사에 두고 아침에 출근해서 이렇게 챙겨 먹고 있어요. 많이들 아시긴 하시겠지만 콜라겐을 선택을 할 때는 피쉬 콜라겐을 선택을 하는 게 좋은데요. 저분자라는 뜻은 분자의 크기가 작아서 우리 몸의 체내의 흡수율을 높여주는 그런 제품이라는 뜻이거든요. 그래서 동물 콜라겐 같은 경우에는 분자가 커서 흡수가 많이 안 되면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먹어도 우리 몸에 흡수가 잘 안 되겠죠. 그런데 이 뷰티엔 콜라겐은 1000달톤 이하의 저분자로 되어 있어서 흡수율을 높인 그런 제품이에요. 그리고 딱 이 한 포 내에 김치 유래 유산균이 1000셀이나 들어있어서 체내에 다량으로 흡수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제품이에요. 사실 저도 처음에 피쉬 콜라겐이라고 했을 때 비리면 어떻게 하지? 하고 걱정을 했었거든요. 근데 전혀 그런 맛이 아니고요. 이게 이렇게 잘 쉽게 뜯어지고요. 약간 우리가 익히 아는 유산균 맛 있잖아요. 달달한 그런 맛이라서 정말 부담 없이 거부감 없이 챙겨 먹을 수 있는 그런 콜라겐이에요. 제가 진짜 쓴 것도 싫어해서 홍삼도 <laughs> 아가베 시럽이 들어간 걸 먹고 굉장히 까다롭게 먹는데 이거 부담 없이 정말 비린 거 1도 없이 먹을 수 있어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었어요. 그리고 히알루론산까지 들어있어서 정말 피부 관리를 하는데 도움을 많이 주는 그런 제품이에요. 그래서 정말 이 하루 한 포로 유산균 그리고 콜라겐까지 챙겨 먹을 수 있으니까 규칙적으로 배변 활동하는데 고민이 있으셨던 분들, 그리고 간편하게 유산균이랑 콜라겐을 챙겨 드시고 싶으신 분들, 피부관리 신경 쓰시고 싶으신 분들께 진짜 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. 여러분들도 이 그래바이오와 함께 삶의 질이 올라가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할게요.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가시기 전에 좋아요 그리고 구독 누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